안녕하세요, 소년부 친구들. 이천이십 년 십일월 팔 일 귀한 주일날 예배 모든 소년부 친구들을 어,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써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신나는 마음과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기쁜 마음 가지고서 함께 이 시간 찬양할 텐데요. 다 같이 몸으로 그리고 입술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둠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둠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 나.
오늘의 예배를 위해서 전도사님이 대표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손 모으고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귀한 하루를 허락하시고 이 주일을 허락하셔서 우리가 주님께 나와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원하여 나올 수 있는 이 시간을 허락하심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기쁜 마음 가지고서 나온 모든 소년부 친구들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오늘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꼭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확신을 얻을 수 있는 귀한 주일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귀한 말씀 선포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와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 선포될 때에 마음속에 잘 받아들이고 귀로 잘 들어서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서 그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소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허락하신 이 귀한 주일날 하나님 영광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영광 가운데에 함께 동참하여 기쁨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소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예배의 주인 되시고 홀로 영광 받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눠볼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이 선포될 때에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들은 어떤 취미가 있으신가요? 어, 요즘 보면은 대부분의 친구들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코로나 때문에 집 밖에 나가지도 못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핸드폰을 붙잡고 핸드폰을 취미 삼아 어, 살아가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전도사님의 취미를 하나 소개해 주자면은 전도사님은 영화 보는 것을 굉장히 좋아해요. 지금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영화관에 가지 못해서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볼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 전도사님은 어떤 영화 사이트에, 어떤 사이트에 가입을 해서 돈을 주고 매, 매달 돈을 주고 영화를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어요. 그만큼 전도사님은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눌 때면 항상 전도사님이 영화를 예시로 드는 걸 보면 전도사님이 얼마나 영화를 좋아하는지 여러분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재미있는 영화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감정을 잘 표현해서 우리를, 우리 마음을 움직이게 하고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게 하는 연기자? 배우일까요? 아니면 그러한 배우들의 다양한 각도에서 더 많은 감정을 표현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카메라맨일까요? 영화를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전도사님이 생각하기에는 감독, 연출가인 것 같아요. 분명 모두가 각자의 중요한 역할을 가지고 있지만 무엇보다도 이 영화의 내용과 주제를 만들고 대본을 짜고 각 사람에게 역할을 분배하는 총 책임을 지는 이 연출가 감독이 없다면 영화가 만들어지지 못할 것 같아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한편의 영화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 영화의 감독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모든, 우리의 이 모든 세상을 계획하시고 우리 한 명 한 명을 이 계획하셔서 한 편의 영화를 제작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만드시는 영화 속에서 여러분이 만약에 배우가 되었다면, 배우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용하신다면 여러분은 주인공이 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엑스트라나 조연이 되고 싶으신가요? 전도사님은 기왕 영화에 출연하는 거라면 주인공이 되고 싶은데요. 하나님의 영화 속 주인공이 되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또다시 어벤져스라는 영화를 예시로 들 수가 있겠는데요. 여러분, 주인공이 세상을 구하는 이 정의의 영웅들과 조연인 악한 일을 일삼는 악당들이 싸우게 된다면 누가 이기게 되나요? 우리가 영화를 봤을 때 정의의 영웅들이 이 나쁜 악당들을 무찌르고 세상을 구하며 승리하는 모습들을 항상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영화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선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하나님 영화 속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천국에 가는 해피엔딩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반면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살지 않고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면서 죄를 행하며 살아가는 그 사람들은 결국에 그 끝이 지옥에 가게 되는 새드 엔딩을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화 속 주인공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본문 말씀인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쓴 하나님을 통해 받은 계시를 가지고 있는 책이에요. 사도 요한이 살고 있던 이 시대의 교회들은 너무나도 힘든 상황 속에 있었어요. 대제국인 로마 제국에 의해서 식민 생활을 하고 있는, 그들에게 핍박을 받고 박해를 받고 있는 그러한 점점 더 심해져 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희망이라는 것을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러한 절망적인 상황이었죠. 사도 요한은 이 낙심에 빠진 성도들을 위해서 소망을 심어주고 싶었지만 정말로 안타깝게도 무언가를 해볼 시간도 없이 밧모 섬으로 쫓겨나게 되었어요. 유배를 가게 되었죠.
요한은 그곳에서부터 예수님에게 계시를 받게 되었고 그 계시를 책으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팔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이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있고 전에도 계신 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알파와 오메가가 무슨 뜻이냐 하면은 헬라어, 헬라어의 첫 글자와 마지막 글자를 의미하고 있는데요. 즉 처음부터 마지막의 모든 순간들을 어, 주관하는 분, 관리하시고 어, 주인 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라는 영화 속의 감독이 누구라고 했죠? 하나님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세상의 모든 일들을 처음과 그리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은 전부 다 계획을 하고 계세요. 사도 요한은 이 세상의 마지막, 곧 영화의 마지막 엔딩 부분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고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후 구름을, 구름 가운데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같은 모습으로 구름 가운데 영광의 가운데에서 그 똑같은 모습으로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약속하신 말씀대로 구름을 타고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음을 알리시려는 계시를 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는 것은 한두 사람, 어떤 사람은 보고 어떤 사람은 못 보는 것이 아니고요. 모든 사람이 한 번에 한 자리에서 한 시간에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는 최후의 심판이 이뤄지게 되는데요. 바로 의인과 죄인을 구분하는 그러한 심판인 것이죠. 아까 하나님의 영화의 주인공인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잘 믿고 말씀대로 순종을 해서 어디로 간다고 했죠? 천국으로 간다고 했어요. 반대로 하나님을 안 믿고 내 맘대로 살아가고 죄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디로? 지옥으로 간다고 이야기를 했죠. 여러분은 주인공이 되어서 천국에 가기를 원하시나요? 아니면은 죄인이 되어서 지옥에 가길 원하시나요?
자, 하나님 영화 속 주인공 되기는 어렵지 않아요. 우리 다 같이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자, 첫 번째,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두 번째, 예언의 말씀을 듣는 자. 세 번째, 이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이 영생, 곧 천국에 들어갈 자격을 얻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반대로 예언의 말씀을 듣지도 읽지도 따르지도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지옥에 가게 되는 거예요. 천국에 가려면 말씀을 잘 지켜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말씀을 잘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말씀을 잘 알아야겠죠. 뭐 들어야만 하겠죠. 잘 읽어야만 하겠죠. 자, 말씀을 잘 지키며 살면은 천국에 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많은 복들을 누릴 수 있는데요. 우리 성경에서 한 가지 예시를 들어보자면 여러분 베드로라는 인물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이 베드로가 누구죠? 바로 예수님의 제자인 인물인데요. 이 베드로의 원래 직업이 무엇인지 알고 있, 있으신가요? 원래는 물고기를 낚는 어부가 바로 이 베드로의 원래 직업이었어요. 매일매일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가서 물고기를 잡는 것이 바로 이 베드로의 원래의 직업이었죠. 매일 배를 타고 나가서 이 물고기를 잡으니 언제, 몇 시에, 어디로 가야지 물고기가 잘 잡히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어요. 이 어업의 베테랑이었죠. 그런데 이 베드로가 한 번은 계속해서 어, 당연히 잘 잡혀야 할 시간에 당연히 잘 잡혀야 할 곳에서 그물을 던지지만 한 마리도 물고기가 낚이지 않아서 상당히 낙심하고 많이 힘들어하고 지쳐있는 상황에 있었어요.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봐라 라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이 베드로가 그 말을 듣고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니, 당신이 뭔데? 어? 나는 평생을 이 어업을 하면서 어? 살아온 사람인데, 어부로서 살아온 사람인데 내가 누구보다 잘 아는데 어, 깊은 곳에 던져보라고? 그런다 물고기가 잘 잡힐까? 이렇게 생각을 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내가 누구보다 이 일을 잘 알지만 내가 한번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깊은 곳에 던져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어떻게 됐을까요? 베드로가 던진 그 그물은 찢어질 정도로 물고기가 많이 잡혔고 배가 가득 찰 정도로 물고기가 가득 찼어요.
자신의 경험으로는 물고기를 잡지 못했던 이 베드로가 마지막으로 한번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에, 그물을 던졌을 때에 그 결과가 너무나도 풍족하고 너무나도 큰 은혜가 임했던 것이죠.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예수님의 일하심은 달라요. 왜냐하면 이 영화의 감독이 누구? 바로 하나님 예수님이시기 때문이죠. 내 생각대로는 아닌 것 같고 안 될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큰 은혜를 결과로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며 맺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은 하나님 영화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엑스트라로 남고 싶으신가요? 여기 있는 이, 이 영상으로 예배하고 있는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 영화 속 주인공이 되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마지막 이 심판날, 최후의 심판날에 예수님의 영광 가운데 함께하며 악인들로부터 승리하는 또한 영생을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다 같이 이 시간을 통해서 함께 결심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영화 속 주인공이 되려면 우리가 삼 절 말씀을 따라서 세 가지를 결심해야 한다고 했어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결심해 볼게요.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결심하겠습니다. 자, 말씀을 잘 듣겠습니다. 말씀을 잘 읽겠습니다. 말씀을 잘 지키며 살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잘 읽고 잘 지키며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영화 속의 주인공이 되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서도 항상 승리하고 또한 심판의 날에도 구원을 얻어 천국을 상급으로 얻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만을 위하여.